농장 텃밭에 가시오이 열 포기하고 조선오이 열한 포기 벌써 심어놨는데, 아, 그동안에 많이 죽었습니다. 어, 복합비료를 하고 퇴비는 작년도 가을에 갖다 놓은 기라서 아, 완전히 완숙이 된 것 같은데 비료를, 음, 복합비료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. 많이 하고, 근데 전날 두, 어, 퇴비하고 비료하고 뿌려놓고 두둑을 만들어서 물을 흠뻑 준 다음에 어, 그 이튿날 와서 어, 비닐을 씌우고 모종을 사서 심었는데, 어, 가스 피해인지 어쩐지 여튼 지금 전번에 어, 맨 두 포기가 죽어서 두 포기를 또 사와서 심었고, 뒤에 또 다섯 포기를 사와서 심었는데 지금 또 두 포기가 저쪽에 하고 어, 여기하고 지금 두 포기가 어, 죽었습니다. 근데 지금 있는 것도 보면은 음, 이건 뒤에 가져와서 보식을 남기고 이게 처음에 가져온 것인데 이렇게 어, 줄기가 말라 들어가면서 하얗게 변했습니다. 어, 내가 볼 적에는 이거는 어, 그때 심을 때 서리가 두 분 정도 왔었는데 어, 서리 피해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밑에 여기는 하얗게 줄기가 쪼그라들었는데 그 위로는 날씨가 괜찮아서 새파랗게 이제 올라오고, 오이도 지금 어, 맺었는데, 어, 그러니까 고추, 도마도 가지하고 똑같이 사와서 어, 심었었는데 고추, 도마도 가지는 괜찮고 이 오이가 아, 서리 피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. 아, 줄기가 아마 연해서 아, 그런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음, 전체 전체 다 지금 요 큰 것을 보면은 저기 서리 피해 입은 곳이 하얗게 말라 들어갔고 그 위에는 쭉 지금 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오이는 일찍 심으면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게 오, 이게 어린이날인가 그때 오월 오일쯤인가 아마 심었는데 오월 팔일 어버이날 지나고 어, 오이는 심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특히 또 여기는 지리산 밑에 해발 어, 한 오백 고지 정도 되는 산이기 때문에 더 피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내일 올 때 어, 지금 두 포기가 죽었는데 어, 현찮은 게 또 있어서 한 네 포기 정도, 네대 포기 정도 사와서 다시 어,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쪽에 저거는 지금 그 뒤에 두 포기 죽어서 두 포기 사다 심은 것인데 저것도 심고 나서 어, 썰, 썰이 피해가 있었는지 밑에 줄기가 하얗게 말랐습니다. 여기는 부추, 부추 작년 가을에 씨를 씨앗으로 파종을 해가지고 올해 벌써 세 번 베먹었습니다. 이것도 비가 오는 날 어, 베가지고 지짐을 구워 먹을 작정입니다. 이 베면 벨수록 빨리 성장을 하고 더 두껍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부추는. 여기는 원래 풀밭이었었는데 어, 비누를 씌워야 풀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일단 비누를 씌우고 부추를 심어서 아, 이렇게 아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잡초도 여기는 안 올라오고 부추도 어, 먹을 수 있고.